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입단 직전에 있었던 일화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이제 그 입단을 하려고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입단을 목표로 하는 학생을 두신 학부모님들께 조금 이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봐요. 자, 입단 제가 직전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여름, 이제 그 18살 때 입단을 했는데 대략 1년 전쯤이었을 거예요. 고등학교 1학년 여름에서 겨울 정도 사이였을 겁니다. 당시에 제가 이제 입단 직전이었는데 입단권은 아니었고요. 대략 영생 2조에서 1조 사이였어요. 랭킹 한 22에서 12 근처였던 거죠. 그때 이제 그 어머님께서 이제 그 아무래도 약간 빨리 입단을 시키고 싶으시니까 이쪽 저쪽으로 이제 도장을 알아보려 다니셨습니다. 여기가 좋은지 저기가 좋은지, 여기는 이제 뭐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자, 그때 이제 그 모 도장에 어떤 사범님이 저한테 이야기를 이렇게 하셨어요. 동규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입단할 확률이 10% 정도 된다. 10%도 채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제가 이제 많이 화가 나는 겁니다. 나름대로 이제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10%래요. 굉장히 낮은 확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를 악물고 열심히 해보겠다고 각오를 하고, 당시 이제 저희 집이 옥탑방이 있었어요. 약간 이제 뭐 어떤 구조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이제 그 2층에 살고 있었는데 3층 옥상까지 같이 쓰는 집이었거든요. 제가 이제 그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보통 도장에서 공부를 하는데 집에 와서 조금 더 하겠다고 이제 했는데 마침 이제 그때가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무렵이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옥탑방에 올라가서 공부를 하는데 되게 졸립잖아요, 사실. 계속 이제 바둑만 하다가 왔는데 또 바둑을 하러 가요. 상당히 졸립기 때문에 어떻게 했느냐. 일단 제가 그때 두 가지를 썼었습니다. 옥탑방에서 우선 첫 번째로 겨울인데 난방을 끄고 공부를 했었어요. 많이 춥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워낙 잠이 오니까 그렇게 안 하면 잠을 못 이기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근데 그래도 잠이 옵니다. 신기하게 그래도 중간중간에 자꾸만 잠이 와요. 그래서 두 번째로 쓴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로 쓴 방법은 제가 이제 하도 졸리니까 뭘 들고 가서 공부를 했냐면, 날카로운 이제 그 볼펜이나 아니면 그 여자분들 그 머리핀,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그 고정하는 그 핀 있잖아요. 끝에 날카롭거든요. 그걸 들고 가서 졸리니까 이제 그 허벅지를 쿡쿡 찔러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옛날에 책에 그 선비들이 이제 그걸로 잠을 쫓아가면서 공부를 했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이제 약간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어찌됐든 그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 여름에 입단을 하게 됐고, 저에게는 이제 굉장히 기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